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충래알비입니다. 스포츠 전문적으로 배팅 분석 조합과 종합정보 공유하고 있습니다. 최종 분석 조합과 분석글을 편하게 보고 싶으면 댓글 링크 확인하세요. 엔비에이 육 경기 남자 여자 배구 이 경기 분석 들어갑니다. 십일월 십일 수요일 엔비에이 육 경기 남자 여자 배구 이 경기 브루클린 네츠 vs 토론토 랩터스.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브루클린 네츠가 홈에서 백구 백이십 패배를 기록했다. 삼 연패 최근 오 경기 이 승 삼 패 결과. 해시태그 부상자. 브루클린 네츠 데이론 샤프시 당일 결정, 캠 토마스지 십이월 십팔일 복귀 예정, 헤이우드 하이스미스 F 십이월 십팔일 복귀 예정. 토론토 랩터스 야콥 포틀시 당일 결정. 해시태그 배팅 추천. 브루클린은 최근 이 연패 속의 공격 효율과 수비 집중력이 모두 떨어진 상태다. 마이클 포터 주니어가 분전하고 있지만 외곽슛 난조와 리바운드 약세로 인해 경기 초반부터 흐름을 내주는 경기가 반복되고 있다. 반면 토론토는 알제이 베럿과 임마누엘 퀴클리가 안정적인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잉그램의 득점 지원으로 공격 밸런스가 탄탄하다. 브루클린의 단조로운 공격 전개와 낮은 삼 점 성공률을 감안할 때 토론토의 조직적인 수비와 트랜지션이 승부를 가를 전망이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토론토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핸디캡 토론토 승리. 뉴욕 닉스 멤피스 vs 그리즐리즈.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뉴욕 닉스가 원정에서 백십사 백십삼 승리를 기록했다. 사 연승 최근 오 경기 사 승 일 패의 결과. 해시태그 부상자. 뉴욕 닉스 케빈 맥컬러 주니어지 당일 결정. 멤피스 그리즐리스 자본 스몰즈 십일월 십일일 복귀 예정. 자크 이디시 십일월 십일일 복귀 예정. 타이 제롬지 십일월 십팔일 복귀 예정. 스코티 피펜 주니어지 일월 십오일 복귀 예정. 브랜든 클라크 F 십일월 십팔일 복귀 예정. 해시태그 배팅 추천. 다음날 홈에서 올랜도를 만나는 뉴욕과 다음날 원정에서 보스턴을 만나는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하는 멤피스의 만남이다. 뉴욕은 홈에서 최근 육 연승을 달리며 리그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다. 브런슨과 타운스의 안정적인 득점이 이어지고 아누노비와 브리지스가 외곽에서 지원하며 공격 밸런스가 좋다. 하트와 클락슨의 벤치 득점도 활발해 팀의 전체적인 에너지 흐름이 살아있다. 반면 멤피스는 턴오버와 수비 집중력 저하로 후반에 무너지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으며 자 모란트의 부진과 팀 내 불화로 분위기까지 흔들리고 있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뉴욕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오버. 필라델피아 칠십육 ERS vs 보스턴 셀틱스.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필라델피아가 홈에서 백팔 백구 패배를 기록했다. 최근 오 경기 일 승 사 패의 결과. 해시태그 부상자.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 조엘 엠비드 시 당일 결정, 조니 브룸 F 당일 결정, 도미닉 바로 F 십일월 십일일 복귀 예정, 폴 조지 F 십일월 십일일 복귀 예정. 보스턴 셀틱스 제이슨 테이텀 F 사월 일일 복귀 예정. 해시태그 배팅 추천. 필라델피아는 엠비드가 복귀하게 되며 홈에서 강한 면모를 유지하고 있다. 맥시의 활약이 꾸준하고 엠비드 복귀로 공격 루트가 다변화될 가능성이 높다. 반면 보스턴은 테이텀의 장기 결장으로 공격 옵션이 한정되어 있고 다음날 홈에서 멤피스를 만나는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하는 이중고에 시달려야 하는 상황. 가능성이 높은 선택 필라델피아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핸디캡 필라델피아 승리. 오클라호마시티 썬더 vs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오클라호마가 원정에서 백구 백십육 패배를 기록했다.
최근 오 경기 삼 승 이 패 결과. 해시태그 부상자. 오클라호마시티 썬더 루겐츠 토트지 당일 결정. 아론 위긴스지 십일월 십일일 복귀 예정. 제일런 윌리엄스지 십일월 십일일 복귀 예정. 니콜라 토피치지 이월 이십일 복귀 예정. 켈리치 윌리엄스지 십일월 십일일 복귀 예정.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스테픈 커리지 십일월 십일일 복귀 예정. 알렉스 투이에프 당일 결정. 디앤서니 멜튼지 십일월 이십일일 복귀 예정. 해시태그 배팅 추천. 다음날 홈에서 엘에이 레이커스를 만나는 오클랜드와 다음날 원정에서 샌안토니오를 만나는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하는 골든스테이트의 만남이다. 오클라호마는 홈에서 강한 화력을 이어가며 리그 일 위를 유지하고 있다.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가 꾸준히 엠브이피급 활약을 펼치고 있고 홈그렌과 미첼의 안정적인 지원이 더해지며 팀 밸런스가 완성됐다. 하르텐슈타인의 리바운드 장악력도 돋보이며 최근 경기에서 사 쿼터 집중력이 뛰어나다. 반면 골든스테이트는 원정 오 연패로 부진하고 커리의 컨디션 회복이 아직 불확실하다. 버틀러와 포스트의 활약에도 불구하고 수비 집중력 저하가 문제로 남아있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오클라호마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오버. 유타 재즈 vs 인디애나 페이서스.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유타 재즈가 원정에서 백십이 백사십 패배를 기록했다. 이 연패 최근 오 경기 이 승 삼 패의 결과. 해시태그 부상자. 유타 재즈 조르주 니앙 F 십일월 십일일 복귀 예정. 워커 캐슬러 시즌 아웃. 인디애나 페이서스 에런 네스미스지 십일월 십일일 복귀 예정. 파스칼 시아캄 F 십일월 십일일 복귀 예정. 베네딕트 메서린지 십일월 십오일 복귀 예정. 조니 퍼피지 십일월 십오일 복귀 예정. 퀸튼 잭슨지 십일월 십오일 복귀 예정. 해시태그 배팅 추천. 유타는 연속 경기 일정이다. 유타는 캐슬러의 이탈로 골밑 수비에 약점이 있지만 홈에서는 리듬 있는 패스 플레이와 빠른 전환 공격으로 이를 보완하고 있다. 반면 인디애나는 주전 네 명의 부상으로 이탈하며 전력 손실이 심각하다. 할리버튼과 토핀의 부재로 공격 전개가 단조롭고 수비 로테이션이 흔들리고 있다. 원정 오 연패 흐름 속에서 에너지 레벨도 떨어져 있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핸디캡 유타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오버. 새크라멘토 킹스 vs 덴버 너게츠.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새크라멘토 킹스가 원정에서 백이십사 백삼십 패배를 기록했다. 최근 육 연패의 결과. 해시태그 부상자. 새크라멘토 킹스 키건 머리 F 십일월 삼십일 복귀 예정. 덴버 너게츠 자말 머레이지 당일 결정. 에런 고든 F 당일 결정. 해시태그 배팅 추천. 다음날 홈에서 애틀란타를 만나는 새크라멘토와 다음날 원정에서 엘에이 클리퍼스를 만나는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하는 덴버의 만남이다. 덴버 너게츠는 니콜라 요키치가 최근 트리플 더블급 활약을 펼치며 팀의 중심을 잡았고 머레이와 고든이 빠져도 피켓과 왓슨이 득점을 보탠 점이 긍정적이다. 반면 새크라멘토 킹스는 수비 전환이 느리고 삼 점 슛 의존도가 높아 공격 효율이 떨어지는 문제가 반복되고 있다. 특히 최근 홈 두 경기에서 백삼십 점 이상을 내주며 수비 불안이 뚜렷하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덴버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언더. 남자 여자 배구. 대한항공 vs 삼성화재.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대한항공이 원정에서 삼 일 승리를 기록했다. 삼 연승 최근 오 경기 사 승 일 패 결과. 해시태그 배팅 추천. 최근 삼 연승을 기록 중인 대한항공은 러셀과 정지석의 화력이 안정적으로 터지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한 선수의 노련한 토스워크와 강한 서브, 리시브 밸런스가 돋보이고 블로킹 싸움에서도 꾸준히 우위를 점하고 있다. 정규 시즌 홈 경기에서도 이 연승을 달성하며 홈 강세가 이어지고 있어 분위기가 매우 좋다. 반면 삼성화재는 원정에서 기복 있는 경기력이 문제로 최근 맞대결에서도 대한항공에 일 삼으로 패한 바 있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대한항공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핸디캡 대한항공 승리. 정관장 한국 vs 도로공사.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대전 정관장이 원정에서 영 삼 패배를 기록했다. 삼 연패 최근 오 경기 이 승 삼 패 결과. 해시태그 배팅 추천. 최근 오 연승을 달리고 있는 한국도로공사는 모마, 타나차, 강소휘의 삼각 공격 라인이 절정의 컨디션을 보이며 팀 상승세를 이끌고 있다. 특히 모마는 현대건설전에서 삼십사 득점을 올리며 해결사 역할을 완벽히 수행했다. 또한 세트 초반 열세에서도 빠른 전환과 블로킹 집중력으로 흐름을 바꾸는 경기 운영이 돋보인다. 반면 정관장은 주전 세터 염혜선이 부상으로 이탈한 공백이 여전하며 세터 안정감이 떨어지는 모습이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한국도로공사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핸디캡 한국도로공사 승리. 영상 보느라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좋은 건 공유해서 가치 적중률을 높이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조합은 뉴스 선발 등 체크 고민 후 링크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댓글에 링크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